안녕하세요. 피부미용 코디네이터를 맡게 된 이새롬입니다. 앞으로 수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부미용 코디네이터의 수업이 굉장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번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어떤 과목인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배우고 어떻게 이제 일을 할 수 있는지 현장 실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말 그대로 피부 미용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배우겠지만 이제 실습을 진행을 하거나 현장에 나갔을 때 이제 코디네이터적인 부분들도 이제 같이 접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직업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도 현재 이제 현장 실무에서 아니면 병원에서 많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1강은 피부 미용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 미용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피부 미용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두피를 포함한 이제 머리카락, 이제 전신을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정확한 정의는 두피를 제외하고 우리가 얼굴 및 전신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관리하는 전신 미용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에 대한 정의는 요렇게 이제 간략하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단 조건이 있어요. 의약품과 의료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미용사의 손과 화장품 또는 피부 미용기기를 이용해서만 관리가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약품과 의료기기로 구분되어 있으면 이거는 피부 미용 정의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미용사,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들의 손과 화장품, 또 기기, 피부 미용 기기를 이용해서 진행이 돼야 되는 게 피부 미용의 정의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목적은 물리적, 화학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피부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또 영양을 공급해서 피부를 정상적으로 유지, 보호, 개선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피부를 이제 되돌리기 위해서 아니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피부가 좋지 않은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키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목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기능적인 영역은 보호적 기능과 심리적 기능, 장식적 기능으로 우리 피부 미용의 영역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피부 미용의 정의에 대한 단어들인데요. 유래는 우리가 이 피부 미용을 이제 단어를 썼을 때 cosmetic, aesthetic, esthetician 이렇게 피부 미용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눠져 있는데, 코스메틱은 우주나 장식을 좋아하는 의미하는 그리스어로 이제 유래가 되었고, 에스테틱은 미학의 심미적인 것을 의미하는 프랑스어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esthetician은 피부의 생리 기능을 회복과 유지하기 위해 과학적인 이론을 토대로 피부 관리를 해주는 이제 전문가로 봐주시면 되고, 피부 미용은 독일의 미학자 우리 바움가르텐에 의해서 이제 처음 사용이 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의 정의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어떤 단어들이 어떻게 유래가 됐고 어떤 나라에서 왔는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라별 용어인데요. 한국은 이제 보통 피부관리, 피부 미용, 에스테틱, 스킨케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를 많이 쓰고 있고, 미국은 스킨케어와 에스테틱에 대한 단어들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독일은 코스메틱, 일본은 에스티, 그다음에 프랑스는 esthétique. 그래서 나라별로 이 피부 미용을 의미하는 용어들이 조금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부 미용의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안면 관리는 우리가 피부 유형을 분석을 하고 이 유형별 특징에 맞게 케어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보통 피부 유형은 중성, 그 다음에 건성, 그 다음에 민감성, 지성, 그 다음에 여드름 피부로 나눌 수 있고, 이러한 피부 유형들은 우리가 문진이나 아니면 촉진, 견진, 아니면 피부 유형을 분석하는 기기를 통해서 어떤 피부 타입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유형별 특징에 맞게 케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제 피부 분석을 했을 때 고객님의 피부 타입은 건성이에요. 근데 건성 피부는 이제 수분과 영양, 그 다음에 잔주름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예방의 관리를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피부 유형 분석을 잘 하고 나서 화장품에 대한 선택들이 제대로 되지 않았으면 유형별 특징에 맞게 관리가 되지 않겠죠. 그리고 쉽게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지 분비 조절이라든지 각질을 이제 안전하게 이제 제거를 해서 각질을 깨끗하게 관리를 하는 부분. 그래서 여드름 피부나 트러블을 예방하는 건데, 내가 이 사람한테 뭐 유분이나 뭐 유분을 더 줄 수 있는 크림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수분만 관리해 줄 수 있는 뭐 크림팩이나 아니면 유효 성분을 사용을 한다든지, 그러면 피부에 맞는 유형별 특징의 케어에 맞지 않기 때문에 피부 유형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어떤 유형별의 특징에 맞는 화장품을 사용할 건지 명확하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리 목적에 따른 다양한 관리 방법으로 안면에 사용을 하는 것이 안면 관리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신 관리는 안면 부위를 제외한 전신 케어. 그래서 팔, 보통은 다리, 그리고 복부, 등 관리 등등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리 목적에 따라 수기요법이나 아로마 테라피 아니면은 이제 피부 기기를 이용해서 전신 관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관리는 피부 효능에 맞는 화장품 미용기기를 사용하는 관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특수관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윤광 아니면은 우리가 부조, 그 다음에 조금 스페셜 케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웨딩 케어를 우리가 특수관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컬 관리는 의학적 치료, 그 다음에 피부 관리가 결합된 이제 단어이고요. 그래서 의사가 관리를 받는 고객을 고려해서 피부를 진단을 하고요. 또 의료 장비를 이용하기 때문에 치료에 대한과 케어에 대한 부분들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즉, 의사가 관리를 하는 영향은 우리가 뒤에서 배우겠지만 레이저 기기로 보시면 되고, 그 뒤에 레이저기가 끝나면 우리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들이 피부 관리 후 케어를 진행을 해주는 게 메디컬 관리의 영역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피부 미용은 굉장히 오래 거슬러서 올라갈 가야 돼요. 그래서 상고시대는 우리가 단군신화 이제 많이 아시죠? 이때는 쑥과 마늘을 이제 복용을 했고 미백 효과를 위해 행해진 처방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삼국시대는 불교의 영향으로 향문화라든지 목욕문화가 발달이 됐고 이제 백분을 제조하는 기술이 되게 우수했던 시대가 바로 삼국시대고, 고려시대는 피부 보호나 미백의 역할, 그 다음에 면역에 대한 개발을 이제 초점을 둔 시대가 고려시대고, 조선시대는 내면과 외면의 미가 동일해야 된다. 그래서 이때는 청결 중시, 그리고 화장수가 나왔던 시대가 바로 조선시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이제 판매용 화장품을 제조하기 시작했던 게 바로 조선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대에는 다양한 화장품 유입이 많이 돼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6.25 전쟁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이제 세계적인 역사적인 부분이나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미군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뭐 미제에 대한 이제 식품 아니면 화장품에 대한 유입들이 다양하게 많아지면서 이제 우리가 많이 접해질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한국으로 이제 봤을 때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박가분이라고 이제 최초로 이제 기업화되어서 이제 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대는 1960년대 이후에는 화장품 산업이 굉장히 발달되기 시작하고 80년대 이후에는 색조 기능성 화장품들이 이제 출시가 돼 있기 때문에 현대에 있어서는 이제 효능 효과를 높인 뭐 이제 화장품들이라든지 아니면 색조, 우리가 조금 더 화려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에 대한 치중을 한 것들은 80년대 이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이제 봤으면 서양에서는 어떤 피부 미용의 역사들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아볼 텐데요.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집트는 이제 우리 종교의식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집트 영화 봤을 때 종교의식이나 아니면은 이제 피부를 희게 하거나 입술을 빨갛게 볼은 분홍색을 한 이제 그런 역사적인 특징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어요. 옛날 이집트 영화를 보게 되면. 그리고 이제 천연 관리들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때 올리브 오일, 아몬드 오일, 뭐 양모 왁스, 난황, 진흙 등을 이제 사용을 했던 게 이집트 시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는 이제 클레오파트라가 이집트에서 굉장히 유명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토대로 하는 이제 메이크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화장, 그 다음에 피부 케어라는 게 굉장히 이제 활발해지기 시작했던 게 이집트 시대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스는 건강한 신체가 있어야 건강한 정신도 있다 라는 이제 모티브를 가지고 천연 향과 오일을 이용해서 마사지 요법이 있고, 이때는 조금 깨끗한 피부, 우리 이제 요즘 들어서는 피부가 굉장히 깨끗한 게 이제 유행이 되고, 또 피부를 봤을 때 아니면 예쁜 사람의 기준을 봤을 때 첫 번째가 피부가 깨끗한 부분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리스 때는 이때 그런 부분들을 이제 벌써 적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로마 시대는 향수, 오일, 또 공중, 목욕 문화들이 굉장히 발달한 시대가 로마 시대고, 또 콜드크림의 원조, 이 연고를 제조했던 게 바로 로마 시대입니다. 그리고 중세 시대는 화장보다 깨끗한 피부 관리, 그렇기 때문에 현대 아로마 테라피라든지 아로마 요법에 대한 기초가 되는 시기가 바로 중세 시대였어요. 그래서 여러 약초를 끓인 물을 이용해서 그 수증기를 피부에 쬐는 이제 스팀 요법이 굉장히 이제 발달했던 게 이제 중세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르네상스는 과도한 치장과 분화장, 이게 가장 르네상스 시대에는 중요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르네상스에 대한 이제 영화들을 보게 되면 맨날 파티하고 맨날 화장하고 맨날 치장하고 그리고 무도회 같은데 맨날 가는 이제 시대가 르네상스 시대인데, 이때 가장 취약한 점은 위생과 청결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 향수가 굉장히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이 됐어요. 왜냐면은 과도한 치장과 분화장을 했지만 위생에 대한 청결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제 냄새에 대한 부분들이 엄청 심했겠죠. 그 부분을 향수로 이제 가리기 위해서 향수의 문화가 굉장히 발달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세에는 비누를 사용을 하고 화장품을 이제 보급이 이제 많이 됐던 시기가 근세 시대고, 또 마사지나 운동요법이 이제 강조가 굉장히 많이 됐고, 이때 이제 화장을 잘 지울 수 있는 클렌징 크림이 처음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대에는 화장품 종류가 굉장히 이제 다양해지고 대량 생산이 가능했죠. 당연히 그래서 대중화가 진행이 되었고, 지금 이제 과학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피부 미용 기술의 발전에 접목을 시켜서 지금은 다양한 화장품과 다양한 원료로 우리가 되게 쉽게 화장품을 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고 하는데요. 이 강의를 되게 챕터를 다루게 된 이유는 우리가 피부미용 코디네이터, 피부미용 coordination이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현장 실무에 나가게 될 텐데, 고객을 응대하는 방법과 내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고객들을 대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초점을 두어서 이 이제 분야에 대한 공부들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분야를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 라틴어의 imago에서 어원을 따갖고 어떤 대상을 머릿속으로 그렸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를 의미하는 게 이미지 메이킹의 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이미지는 현대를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여겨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보거나 아니면 사람을 대할 때 내 이미지가 어떤 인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게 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인식으로 이제 여겨지기 시작했고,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데 일부분이 이제 일조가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미지가 좋지 않으면 타인으로부터 내 인상을 보기 전에 이미지가 좋지 않으면 이미 각인돼서 나를 나쁘게 판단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생긴 이미지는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이제 현대를 살아갈 것인지 업무를 진행을 할 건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지를 형성하는 요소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인격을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고 타인에게 항상 단정하고 예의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객을 응대할 때도 예를 들면은 누구누구님 들어오세요. 누구누구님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항상 누구누구님 어떤 시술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뭐 옷 갈아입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정중하고 이제 예의 있는 태도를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태도를 가졌을 때 고객들이 기분 나빠하거나 나에 대해서 이미지들이 부정적이지 않아요, 절대. 그래서 그런 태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표정은 눈과 입의 표정에 따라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항상 눈과 입의 표정은 웃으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언어입니다. 사고방식과 생활습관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적절한 언어를 이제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내뱉히는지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이제 많이 내뱉히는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업무를 하실 때에는 아무래도 이제 모르는 사람을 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네 번째는 외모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맨 처음에 봤을 때 가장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외모죠. 그래서 옷차림, 피부 상태 등이 조금 더 깨끗하고 이제 단정해 보여야 되는 게 가장 좋은 이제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형성하는 이제 요소 네 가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이제 현장에 나가셨을 때 나는 어떤 사람으로 어떤 이미지를 형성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첫인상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7초의 법칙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내 이미지를 봤을 때 결정하는 시간이 7초예요. 그래서 내가 7초 동안 봤을 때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안 괜찮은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시간, 이 7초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항상 단정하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법칙은 처음에 받아들이는 이미지가 굳어져서 이제 각인이 되는데 이 각인된 이미지를 바꾸려면은 우리가 40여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노력도 이제 많이 해야 되지만 그 노력을 바꾸는 상대방의 시간도 많이 소요될 수 있다라는 거고, 부정성의 법칙은 긍정의 말보다 부정의 말이 더 강하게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부정성의 법칙 같은 경우에는 부정의 말을 많이 내비쳤을 때 긍정적인 이미지보다 부정적인 이미지, 안 좋은 이미지를 각인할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각에 대한 이미지 법칙은 상상과 연상작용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이제 만드는 부분이고, 후광 효과는 신체적 매력으로 인해 다른 면도 좋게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성이나 이제 남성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신체적인 매력으로 통해서 이 사람은 이게 좋기 때문에 다른 것도 괜찮을 거야 라고 넘어갈 수 있는 이제 효과가 바로 후광 효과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첫 인상을 이제 결정하는 요소가 있는데 외모 80%, 그래서 표정이 가장 커요. 그리고 체형, 옷차림, 태도, 그리고 목소리는 13%, 그래서 말의 높낮이나 억양, 속도, 그리고 인격이 7%, 됨됨이. 왜냐하면 인격은 내가 이 상대방과 어느 정도 교류가 되고 알고 지낼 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외모적인 부분, 내가 처음에 상대방을 봤을 때 가장 볼 수 있는 거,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로 이제 결정하는 요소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웃는 표정, 그리고 체형 같은 경우에도 너무 관리 안 한다는 이제 느낌이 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면 좋고, 옷차림도 깨끗하고 이제 단정한 옷차림들 많이 입어주시면 되고, 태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부분에서 이제 인식이 되거나 노출이 될 때 항상 허리 펴고 어깨 펴고 꼿꼿하게 걷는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구부정한 자세보다는 조금 꼿꼿하게 핀 태도들이나 아니면 자세들이 당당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 많은 시너지가 좋게 판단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아무래도 억양이 높을수록 흥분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세게 들리기 때문에 말에 대한 억양이나 높낮이도 연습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부분인데요. 정의는 생각이나 뜻이 통하는 의사소통이에요. 그리고 타인에게 자신의 생각과 정보와 감정 등을 전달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죠. 결국에는 이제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들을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의 요인은 시각적인 요인과 청각적인 요인, 기타적인 요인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는 시각적 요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 2, 3 화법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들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1분 말하고 2분 듣고 3번 이상 맞장구 치는 법입니다. 그래서 1분 잘 들어주고 2분 맞장구 쳐주고 3분 눈을 맞춤법을 잘 하는 법인데요. 결국에는 내가 상대방의 얘기를 많이 들을수록 상대방이 호응을 더 이제 더해서 얘기를 더 많이 해주는 부분들이 있고, 눈 맞춤을 통해서 상대방 얘기를 듣고 있어 라고 이제 인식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맞장구를 쳐주는 방법은 몸으로 듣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고객의 움직임, 그래서 얘기했을 때 그랬어 이렇게 흔들어 주거나 아니면 눈으로 보면서 이제 눈 맞춤으로 진행을 하고, 입으로 리액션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호응하는 그런 말들을 해주는 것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미용 코디네이터의 자질에 대해서 조금 보려고 하는데요. 외적인 부분은 인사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아무래도 고객에 대한 인격을 존중해서 이제 경의를 표시하는 거고, 정성의 마음으로 친절, 협조의 표시, 그리고 내가 고객님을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인식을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사만 잘해도 즐겁고 명랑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는 의미하는 게 마음가짐에 대한 외적 표현이기도 하지만 내 자신을 보여지는 인격이라든지 윤리 형성의 기본이 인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인사를 먼저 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먼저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윤리 형성이라든지 인격적인 부분에서 좀 더 나를 높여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른 자세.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자세가 굉장히 이제 발라야지 굉장히 좋게 보이는데요. 그리고 상대방을 대하는 긍정적인 느낌을 연상시켜 줄 수 있고, 올바른 자세는 예절의 기초로 보시면 되고, 또 안정되고 성숙한 이미지를 부여하지만 또 당당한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이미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되게 이런 부분에서는 돈을 주지 않고 내가 스스로 그런 부분을 변화시켰을 때 오는 긍정적인 효과를 생각해 주시고 행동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또 올바르지 않은 자세는 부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생각해 주시고 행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보행 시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 자세는 고객에게 인사를 먼저 하는 거예요. 누구 고객님 안녕하세요. 뭐 일이 끝나고 왔으면 오늘 업무 끝나고 오셨는데 뭐 오시는 길은 뭐 괜찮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면서 먼저 상냥한 목소리로 이제 고객에게 나 너에게 관심 있어. 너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라고 인식을 시켜주면 고객은 당연히 내가 챙김받고 있구나. 이 사람이 날 신경 쓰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또 서두르거나 허둥대지 않고 뛰지 않고 걷는 거. 그리고 팔짱을 끼지 않는 거. 만약에 고객들이 보는데 우리가 팔짱을 끼고 걷거나 아니면 팔을 흔들어서 걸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 사람은 조금 불량해 보인다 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꼿꼿하게 이제 허리 펴고 걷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발자국 소리가 나지 않게 걷는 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은 항상 복도라든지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났을 때는 되게 컴플레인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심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깔끔한 옷차림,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것들이 잘 되지 않아서 현장에 있는 이제 실무자들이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고객들이 굉장히 불쾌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폼을 입을 때는 항상 깨끗한지 점검하고 뭐가 묻었을 때는 조금 닦고 입어주시는 게 좋고, 또 머리는 조금 잔머리가 없이 묶어서 단정한지 점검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화려한 액세서리, 아무래도 내가 이제 과시하기 위해서 다이아가 있는 목걸이나 아니면 반지를 끼고 진행을 하거나 그럼 굉장히 부담스러웠겠죠. 그리고 네일 아트도 마찬가지고 위생적이지 좀 않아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가급적 제외하고 깨끗한 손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제 인식을 심어주고 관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굴은 화려한 메이크업보다 약간 수수한 메이크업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됐을 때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의 이제 외적 자질로는 굉장히 좋은 사람, 그 다음에 전문가적인 부분, 이 사람이 피부가 굉장히 이제 수수하지만 깨끗해 보인다라고 했을 때 되게 위생적이고 이 사람한테 관리받고 싶다, 믿음감, 그리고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적 자질은 우리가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에 대한 자질들이 아무리 외적으로 있어도 내적으로 고객과 얘기했을 때 전문 지식이 없거나 아니면 관리하는 데 있어서 능숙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전문 교육을 이수하거나 수행 능력을 키워서 그 어느 정도의 수행 능력을 갖추는 게 중요하고요. 또 이 일에 대한 신념과 자부심이 높아야지 사랑할 수 있어요, 이 일을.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마인드 컨트롤도 중요하고 매너, 그리고 서비스 정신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 향상을 위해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피부 미용의 이제 기본 도구들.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제 처음으로 실무로 나갔을 때는 왜건이 있을 텐데 이 왜건은 전반적인 이제 피부 미용 제품이나 도구가 놓여져 있고요. 또 화장품은 이제 피부 관리 시 목적, 그리고 피부 유형에 맞는 화장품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터번은 하얀 색깔도 있고 분홍 색깔도 있어요. 그래서 고객의 머리카락이 흘러나오지 않게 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가운은 우리가 위생 및 전문성이 있어야 보이기 때문에 가운을 입을 수가 있고, 아니면 유니폼을 입고 그냥 진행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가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에 나가서 입는 여부에 따라서 입으실 수도 있고 안 입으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파츌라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덜어낼 때, 마스크팩을 바를 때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 도구라고 봐주시면 되고, 브러쉬는 크림 마스크라든지 제품 아하나 효소를 도포할 때 이제 사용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직포는 만약 왁싱을 진행하시는 이제 뭐 현장 실무가 있으면은 이제 제모 진행 시 털을 제거할 때 사용을 하고요. 이제 왁스, 워머 같은 경우는 왁스를 녹여줘서 부직포와 이제 같이 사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해면은 안면을 닦아낼 때 이제 사용을 하고요. 불필요한 화장품 아니면 이제 모델링이나 석고를 했을 때 남은 잔여물들을 이제 제거할 때 쓰고요. 분홍색 해면도 있지만 요즘은 일회용 해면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현장에 따라서 유도리 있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면볼은 해면을 담아두는 통인데 이때는 이제 해면을 이렇게 분홍 색깔로 사용을 했을 때 해면볼이 있고요. 없는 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현장 일하시는 곳에서 보고 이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리볼은 제품을 덜어낼 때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깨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화장솜통은 우리가 젖은 화장솜이나 알코올솜 같은 거를 이제 담아두는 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흰 수건은 이제 온습포나 냉습포를 만들 때도 사용을 하지만 고객이 이제 옷을 탈의하지 않았을 때 그 흰 수건을 이제 우리가 V자 모양으로 접어서 올려주거든요. 옷에 묻지 않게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정리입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이제 피부 미용의 정의, 그리고 어떤 피부 정의를 가지고 있고 목적은 어떠한 건지, 그리고 어떤 피부 미용 단어들이 어떤 나라에서 유래가 됐고 용어들이 어떤 거 있는지 알아봤고요. 피부 미용의 역사, 이제 서양, 동양, 그 다음에 시대별에 대한 역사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 우리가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 자세의 외적이나 내적 자질을 알기 전에 어떤 이미지를 이제 만들 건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알아봐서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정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요소, 첫인상의 법칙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피부 미용 코디네이터의 자세 중에 외적 자질과 내적 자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또 피부 미용 도구는 기본 도구들에 대한 종류와 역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